음악 소리 조금만 줄여주세요. 예, 좋아요. 다리 힘 빠지고 이 음악 들으면 되게 흥분되시죠? 벌써 그 동요거리 가셨죠, 지금? 조금만 있다가 준비 1번 시작! 하나, 오른쪽 다 같이. 자, 이제 홀짝 달라요. 먼저 앞에 홀 오른쪽이고 짝은 왼쪽부터. 자, 친구분도 달라요. 갔다가 또 다른 사람 갔다가. 2번 동작 시작. Two step, two step 걷기. 하나, 조금. 한 번 더 two step. 다시 살랑. 이제 안녕 안녕. 다섯, 둘, 셋, 안녕. 안녕이던 춤이던. 앞에 봐주세요. 일곱. 앞에요. 짝수들 나옵니다. 하나, 홀수들은 팔 듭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넷. 그 다음 뭐예요? 크로스! 하나, 둘, 셋, 넷, 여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아니야, 아니야. 그 다음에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여기까지 다섯, 여섯, 일곱, 바로.